최근 비엔 뉴스파이터의 라디오 뉴스 에피소드에서 매우 존경받는 아나운서 김명준이 가수 마이진의 방송 산업에 대한 엄청난 영향에 대한 놀라운 및 주목할 만한 발표를 했습니다. 김명준의 명료한 말에 따르면 매우 재능 있는 마이진이 현재 방송 산업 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연예인 중 하나로 확실히 재확인되었습니다. 매력적인 마이진은 여러 대형 네트워크 출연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인기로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성공적으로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불변의 일 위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고정시켰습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마이진의 매력이 단지 방송산업에 국한되지 않고 그녀의 야심찬 미래 계획에도 상당히 확장된다는 사실입니다. 김명준은 그의 웅변을 통해 마이진의 매력과 방송계의 인기가 인기 가수들마저 부러워할 정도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이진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에서 성공과 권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빛나는 인물은 그녀의 충실한 팬들을 흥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까지 깊고 넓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계몽적인 정보를 통해 마이진은 방송 및 더 넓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최고의 메가스타 중 하나로 자신의 위치를 명확하게 확정졌습니다. 그녀는 산업에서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는 출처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모방하고자 하는 롤모델이기도 합니다. 마이진의 넓은 영향력을 공개한 방송 후 전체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경외감과 찬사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들이 열심히 지지하는 연예인의 성공에 대한 깊은 행복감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마이진과 같은 성공의 상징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후배 연예인들은 계속해서 마이진에게 진심 어린 축하와 격려의 말을 전합니다. 그들은 그녀의 급속한 성공이 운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녀 자신의 끊임없는 노력과 탁월한 재능에서 비롯된 것을 완전히 이해하고 인정합니다. 한편 제작회사와 네트워크는 마이진과 협업하는 것을 갈망하는 경쟁에서 치열하게 다툽니다. 그녀의 스크린에서의 자력적인 존재감은 대규모 관객을 끌어들이고 그녀가 참여한 모든 미디어 제품에 강력한 파급 효과를 줄 것을 보장합니다. 그러나 마이진이 팬들로부터 받는 존경은 그녀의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 인기를 넘어섭니다. 그녀는 그녀의 자선심과 직설적인 윤리에 대해 매우 존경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롤모델을 제시하며 사회에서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자선 활동에 기꺼이 참여합니다.